어우, 잘 굴리네. 어우, 짜 좋다. 잠깐만. 저희 눈사람을 만들러 갑니다. 퇴근했는데 민서님이 눈사람 만들고 싶다 하셔갖고 장갑에 비닐 장갑을 끼고 만들 예정이에요. 여기 우리 끼고 계시네.
계속 끼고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 잘 돼요?
안 들어가요.
여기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전 귀찮아서 군대에서도 눈사람을 안 만들었거든요. 몇 년 만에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. 준비 다 됐고요. 눈사람 시작하겠습니다. 갑시다. 얼마나 우리 160cm 만들기로 했거든요. 민서님이 160cm 정도 돼야 눈사람이라면서. 우리 외등 한번 켜줘. 외등 빛이 좀 더 있어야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매장 바로 옆에 이렇게 넓은 노는 땅이 있거든요. 엄청 넓어요. 원래 주차장으로 쓰는데 사유지라서 밤에는 차들이 없고 이런 식으로 이곳에서 눈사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잘 뭉쳐져요?
네.
금방 뭉쳐지네.
던져도 돼요?
저한테요?
네.
벌써요?
<laughs> 아, 안 돼요?
네네.
던져도 돼요?
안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조금 이따가 더 만집시다. 만지고 찍다가.
어?
왜? 이거 만들던 거였어? 아, 미안. <laughs> 아니, 너무 조그매갖고. 이쪽에서 해도 돼요? 아, 나 모르겠는데. 왜, 나 이만해. 잘 만들고 있어.
사장님 거 맞아요, 사장님 거.
<laughs> 아, 나 되게 초라하네. 야, 잘 굴린다, 니들. 어떻게 하셨습니까?
<laughs> 굴렸어요.
야, 진짜 굴리는데? <laughs> 근데 왜 이렇게 잘 굴려?
어떤가요?
진짜 커요.
이게 젊음의 패기 아닐까요?
젊음의 가장 젊죠.
여기도 많아.
뭐가 많은데?
눈이요.
<laughs> 오, 잘한다.
스노우볼.
<laughs> 근데 앨리스님은 목장갑이 조금 킥이에요. 잘 간다, 잘 간다. 오, 진짜 잘 만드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이게 퇴근 후에 맛보는 젊음 아니겠습니까?
아니, 저 안 젊어요.
안 젊어요?
네.
민서님은 젊으신 것 같네요.
당연하죠.
우리 160cm 가능해요?
아니요. 안 될 것 같은데.
160cm 안 돼요? 민서님이 160cm 정도 돼야 눈사람이라면서.
사장님이 저기 서가지고 저희가 그걸 이렇게 하면은 네, 안 될 것 같긴 한데.
날 덮는다고? 눈으로? 인스타 아니면 썸네일 각이에요. 이게 엄청 하얀데 눈이랑 그거밖에 없어. 어우, 잘 굴리네. 어우, 짜 좋다. 어우, 잘한다. 근데 굴리는데 왜 각이 져요?
그니까.
<laughs> 진짜 무거울 만하다. 바통 터치. 카메라 바통 터치. 제가 한번 굴려보세요.
이거 거대하죠?
오, 크다, 크다.
재밌어요?
네.
눈 없는 데 가면 깨져. 무겁다니까?
이거 약간 크로스핏 아닙니까?
크로스핏 맞아. 어?
눈사람도
또 나와. 아, 내 눈사람.
이렇게 되면 괜찮아.
3단이 되었으니까 럭키 미키.
럭키 비키지. 민선이 할 수 있어요. 금메달이 코앞이야. 할 수 있어.
살짝 할 수 있겠죠?
금메달이 코앞이에요.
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. 거의 다 왔어.
이거 성공하면 뭐 해주세요?
성공하면 뭐 해드릴까요?
돈 50만 원.
50만 원이요? 이게 뭐라고? 진짜 크다. 무겁겠다. 앨리스도 할 수 있어. 아니 이거 노동의 현장 아니야?
안 될 것 같은데요?
아니 잠깐만, 강지우 맞아. 자, 앨리스 카메라 교체. 안돼 안돼 안돼.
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된다. 눈사람이 헬스야. 눈사람.
크로스핏 2차전.
눈사람이.
이거 머리가 너무 큰 거 아닙니까?
지원이랑 같이 너무 거대한데?
이거 너무 또 좀 버려. 아, 맞나?
잠시만요.
내가 할게, 앨리스. 이거 사람이 이거 몸이 아니라 얼굴이랑 가슴 아니에요?
좀, 아니, 좀.
헤어스타일.
귀 루돌프. 자, 이렇게 이목구비를 만들어줄게요.
진짜 귀 같다.
어? 눈인데요?
보톡스 다시 해야 돼?
맞아. 아, 진짜 완벽해요.
아, 차가.
진짜 완벽해, 완벽해. 이 정도 됐어요.
오케이 오케이.
여기 끝났다.
사장님. 나 더워.
나도.
오케이, 오케이. 대충.
미끄러워.
미끄러워 여기. 조심해.
아, 미안해 아버지. 미안해 친구야.
어떡해.
지금 술 병나발 보고 있어. 지금 거의 이 정도까지 만들었습니다. 거의 다 만들었고요. 무슨 아까 진격의 거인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시조 유미르 말고 유미르, 그냥 유미르처럼 최대한 닮게 턱거인 닮게 만들었어요. 이미지는 지금 보여드릴게요. 얘가 유미르거든요. 지금 한 30분 정도 만든 것 같아요. 30분 정도 만들었고 지금 현재 시각은 몇 시입니까? 지금 12시라고 합니다. 11시 반쯤 마감했는데 오랜만에 눈사람을 만드니까 힘드네요.
아, 잠시만요. 아직 시간
<laughs> 재밌네요. 눈사람 만드니까.
하나 더 만들어요, 언니.
하나 더 만들자고요?
뭐이?
차력거인?
그 목걸이 달아놓. 얘 목걸이 달아놓을까요?
왜 이렇게 거인을 만들고 싶어 하는 거야?
어떻게 달라?
근데 진짜 재밌네요. 오랜만에 만드니까. 슬슬 가고 싶거든요. 우리 가족들 지치지 않네. 계속 만들고 있어요. 민서님 눈사람 하나 다 만들었는데 어때요?
좋아요. 도파민 쩔어요.
도파민?
중독됐어요. 네.
지금은 뭐하고 계세요?
저 지금 차력거인 만들려고 다시 눈 굴리고 있어요.
차력거인 화이팅 할게요. 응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앨리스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눈사람 하나 만들었는데 어떠세요?
저 두 개 만들었어요.
두 개요? 어떠십니까?
힘들어.
힘들어요?
네.
좀 힘들긴 해요. 근데도 지금 만들고 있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저는 진격거 안 봐서 모르는데 차력거인 만들어 달래가지고 일단 굴리는 중이에요.
네. 네. 일단 굴리고 있어요.
내가 굴려지는 건지 얘가 굴려지는 건지 모르겠어요.
차력거인 뭔지 알면 깜짝 놀랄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나 뭔지 몰라.
되게 귀여워요.
저도 응원할게요. 전 차력거인은 빠질게요. 차력거인?
그냥 길쭉하게 조각을 해볼게요.
네, 길쭉하게. 잠깐, 근데 차력거인이 정확히 누구죠?
그 길쭉하게 생긴 인중 엄청 기네. 아, 인중이 이 정도까지 올 거예요.
인중. 네 발로 걸어다니네?
네네네. 이렇게 인중을 이렇게 그어줄게요. 파드릴게요.
응. 진짜 비슷하다. 인중 그리니까.
와, 이 정도면은 일본에서 막 연락 오는 거 아니에요?
뭐라고 할까요?
저작권. 와, 진짜 개똑같. 진짜 똑같다.
이쪽은 진짜 똑같다.
여기서요?
아, 에스더가 이쪽만 똑같다, 똑같다. 잘 만들었네.
어.
이게 맞아?
네, 맞아요.
진짜 이게 맞아 싶을 정도로 늘려야 돼.
진격거 안 본 사람 본 사람.
이게 맞아?
난 이게 아닌 것 같아.
약간 동물이에요 그냥.
아, 맞아요.
광대.
사람이 아니라 거인인데 약간 두더지 같아.
두더지?
오리 너구리 같아. 오리 뭐라 해야 되지?
광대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대충 이런 느낌? 좀 사람이라고 볼 수 없어.
벌써 사람이 아닌데 얘.
거인도 사람 아닌가요?
아, 거인도 악법도 법이다.
아, 맞죠. 비슷하게 생겼어요.
점점 더 미궁으로 쌓이는데?
섬세해요. 열정이 느껴져요 진짜.
닮았나요?
닮긴 했어요 얼굴형이.
얼굴형만요?
아니 진짜 느낌이. 진짜 일을 하고 있는데? 저희 눈사람 다 만들고 돌아갑니다 집에. 아까 추웠거든요. 오늘 영하 7도였단 말이야. 일할 때 안에서도 되게 추웠었는데 눈사람 만들고 나니까 지금 덥네요. 지금 차력거인 만들겠다던 우리 민서님은 목도리랑 외투도 벗고 만들고 있거든요. 집에 데려가야 되는데. 아무튼 진짜 오랜만에.